백훈종의 전지적 비트코인 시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요, 인플레이션 관련된 내용입니다. 관세발 인플레이션, 파월 의장이 계속 얘기를 하죠. 이 파월 의장은 기준금리를 내리지 않는 이유가 명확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펼치고 있는 전방위적인 관세 때문에 이제 미국 내의 물가가 올라갈 거다. 여름을 지나면은 아마 그게 본격화될 거라서 지금 섣불리 기준금리를 내리는 거는 좋지 않다. 인플레이션 상승을 촉발할 수 있다. 자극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는 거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갑론을박이 있을 줄 압니다. 많은 분들은 사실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도 많이들 그러실 것 같은데, 연준 의장이 기준금리를 내려주지 않는 것 때문에 내가 투자하고 있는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나머지 알트코인 또는 주식이 잘 오르지 않아가지고 이제 밉죠. 근데 저는 이 시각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연준 의장이 어쨌든 자기의 일을 하는데 내가 투자 수익이 저 사람 때문에 발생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 때문에 충분한 투자 수익을 벌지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다면 이미 투자를 잘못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투자가 비트코인이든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뭐 알트코인이든 연준 의장의 임을 바라보고 투자를 하고 있다면 잘못된 투자예요. 그냥 저 사람과 상관없이 계속해서 올랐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거는요. 그 연장선상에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인플레이션이 정말 그렇게 큰 문제가 되느냐? 아니, 다 떠나서 정말 인플레이션 때문에 지금 기준금리를 못 내리고 있는 게 말이 되냐? 이 생각을 저는 요즘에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진실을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Truflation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대체 인플레이션 추적 사이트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 CPI 지수 같은 거는 월마다 발표가 되죠. 근데 이 Truflation은 1단위로 미국의 인플레이션을 측정을 합니다. 미국뿐만이 아니라 뭐 각종 나라들의 인플레이션을 측정을 하죠. 그래서 조금 더 경기와 민감하게 맞닿은 인플레이션을 확인할 수 있다. 물론 이거를 이제 측정하는 방법이 공식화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에 얼마나 믿을 수 있느냐는 좀 question mark가 있지만 충분히 많은 사람들이 이 지표를 참고를 하고 있다는 거는 일단 확실한 것 같습니다. 요즘 많이 나오고요. 게다가 블록체인을 또 활용한대요. 뭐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물가 지수를 계산할 때 사용한 여러 가지 이제 재화의 가격이나 아니면은 산정 공식 같은 것들을 다 블록체인에 올려가지고 투명하게 공개를 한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Truflation이라고 하는 이 사이트의 장점인데, 이 Truflation에 따르면 현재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2% 거의 근접해 있습니다. 많이 내려오고 있죠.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지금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2%대에 머물러 있어요. 4월, 5월 달에는 사실상 2% 밑으로 또 내려가기도 했었네요. 그래서 사실상 연준이 계속해서 얘기하는 것처럼 PCE가 아직 2.9%다. 인플레이션 안 잡혔다. CPI가 아직 2.4%, 2.3%다. 인플레이션 안 잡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과연 맞느냐 라고 하는 의심들이 지금 이걸 보면은 우리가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연준 의장은 파월 의장은 지금 관세발 인플레이션이 아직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물가가 낮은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1단위로 인플레이션을 측정하는 Truflation은 아무튼 현재 미국의 물가는 2%에 거의 근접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게다가 시티 은행에서 발표하는 인플레이션 Surprise Index라는 게 있는데 지금 현재 미국의 격차가 최고 수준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제 미국이 3개월 전에 인플레이션 서프라이즈가 위쪽으로 솟았다. 즉 내가 전문가들이 예상한 것보다 실제 나오는 인플레이션 지표가 플러스다. 그러면은 이제 이 파란색 선이 위로 솟는 거고요. 예측치보다 실제 발표되는 CPI나 아니면 인플레이션 지표가 밑이다, 하방이다, 하강이다. 그러면은 이게 밑으로 뚫는 건데 3개월 전 대비해서 미국의 물가 지표는 계속해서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쫙 솟은 거예요. 이게 어느 나라보다도 높죠. 한 호주 정도 제외하면, 여기 호주죠? 오스트레일리아. 호주는 오히려 반대였네요. 3개월 전에 되게 심했고 지금은 그게 줄어들고 있는데, 아무튼 미국은 이 격차 3개월 전에는 예상치보다 항상 높게 나왔는데 지금은 예상치보다 엄청 낮게 나오고 있어서 이 둘 간의 격차가 굉장히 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트루플레이션이랑 사실 연결되는 부분이죠. 모든 사람들이 인플레이션을 걱정하고 있지만 사실상 인플레이션은 굉장히 낮은 수준이에요. 그래서 예상치는 뭐 전월 대비해서 0. 몇 퍼센트 상승할 거다, 전년 동월 대비해서는 여전히 2.5% 뭐 이렇게 나올 거다라고 예상하지만 실제 발표되는 것들은 그보다 조금 낮게 나오고 낮게 나오고 낮게 나오고 이런 게 굉장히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가장 최근에 발표된 PCE가 예상치를 살짝 상회하게 나오긴 했죠. 근데 뭐 여러 개 나오고 나서 하나 상회하고 계속해서 또 하회하다가 한 번 상회하고 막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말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특히 관세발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존재를 하는 거냐, 이런 이제 사람들의 의심이 지금 굉장히 커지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 파월 의장만 스스로 인정을 하고 있지는 않죠. 계속해서 여름이 지나면은 인플레이션이 3%로 올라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예상에 대해서 먼저 관세발 인플레이션 때문은 아니지만 그렇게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요, 진짜 관세발 때문은 아닐 것 같아요. 저는 관세에 대해서는 이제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이유는 미국이 관세를 각 나라들에 높여서가 아니에요. 각 나라들의 관세를 높이면 그 비용을 최종 구매자인 미국에 떠넘기는 게 아닙니다. 미국의 소비자들이 그걸 떠받는 게 아니에요. 그냥 관세 때문에 올라간 가격을 생산자나 아니면 중간 유통자 마진을 깎아먹는 구조로 충분히 상쇄를 합니다. 어느 정도는 상쇄를 합니다. 아니면은 아예 그냥 교역량 자체가 줄어들어요. 아, 이렇게 비싼 가격에 어차피 안 팔려 하고 그냥 주문 취소. 미국에서 주문 취소하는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경기 침체로 가는 거지, 가격이 관세 때문에 가격이 올라간다? 그런다고 최종 소비자 가격이 올라가 버리냐? 이건 너무 단순한 시각인 것 같습니다. 아마 굉장히 미미하거나 이 영향이 있더라도 어느 정도 있지만 굉장히 미미하거나 아니면 아예 드러나지 않을 가능성이 저는 좀 큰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인플레이션이 발생하지 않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7월 초 부채 한도 증액 후 벌써 5천억 달러가 증가를 했대요. 오빠, OBBBA 법안 통과 이후에 미국의 연방 부채 한도가 5조 달러, 4조 달러가 늘어났죠.
37조 달러에서 쭉 늘어났습니다. 42조 막 이렇게까지 늘어났습니다. 근데 7월 초에 그렇게 증액한 뒤에 한 달 만에, 한 달도 안 되는 이 짧은 시간 동안 벌써 연방 부채가 5천억 달러가 증가를 했어요. 0.5조 달러. 그러니까 4조 달러 증액했는데 벌써 0.5조 달러 늘었습니다. 얼마나 눈덩이 같이 빚이 빨리 늘어나는지 아시겠죠, 여러분? 이런 겁니다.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의 원인이에요. 인플레이션은 monetary inflation, 그러니까 자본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냥 서비스와 재화에 갑자기 수요가 늘어나고 공급이 부족해서 가격이 오르는 그런 인플레이션 말고 돈의 양이 늘어나서, 돈의 양이 늘어나면서 돈의 승수까지 늘어나서 돈의 velocity, 돈의 속도까지 빨라지면서 갑자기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돈의 양은 지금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에서 돈의 손바뀜, 돈의 속도, velocity만 빨라지면은 인플레이션은 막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될 수 있죠. 왜 이렇게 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의 관심이 다시 위험자산으로 뻗쳐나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일단 로렌스 레파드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굉장히 최근에 좋은 비트코인 관련된 책을 쓰신 분이고, 이 X에서 아주 활발하게 활동하는 분이고, 비트코인 이제 maximalist로서 좋은 인사이트를 많이 전달해 주시는 분인데, 파월은 정말 능란하고 세련된 거짓말쟁이입니다. 내가 사실을 모르고 이 기자회견을 들었다면 그가 greatest of all time, GOAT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염소가 아닙니다. Greatest of all time, 역대 최고, 이렇게 생각했을 거다. 이 기자회견은 이제 7월 FOMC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을 말하는 거죠. 거기에서 얘기를 한 몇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인플레이션과 그 다음에 연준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통화 정책의 방향과 이런 것들을 다 얘기를 들었는데, 로렌스 레파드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세련된 거짓말쟁이라는 거죠. 이 사람은 모든 비용이 40% 오를 때까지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그랬죠. 2022년 인플레이션이 transitory, 일시적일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빠득빠득 우겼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인플레이션이 너무 많이 증가를 해버리자 기준금리를 너무 모두 예상하지 못한 시점에 가장 예상하지 못한 폭으로 <laughs> giant step, big step을 박으면서 급격하게 올리는 바람에 지금 이 사단이 난 거 아닙니까? 이 사단, 무슨 사단이에요? 그동안 위험자산에 투자했던 그 많은 자금들이 다 갭 투자에 몰리고 사람들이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에 내몰린 거로 다 지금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연준을 끝내는 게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이거든요. 연준은 도대체 왜 있는 거냐? 자, 지금 최근에 보면요, 이 가격 상승, 물가 상승에 대한 우려가 미국에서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관세발 인플레이션인지는 아직 모릅니다. 근데 지난 1년 전부터 미국 내에 물가 상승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게 바로 식료품점이죠. 그래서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엊그제 나온 기사에 따르면 하루에도 100번씩 가격이 변하는 전자 가격표가 유행을 하고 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게 미국에서 유행을 하기 전에 먼저 유럽에서 유행을 했고, 노르웨이 같은 나라에서 전 이 유통 체인들, 식료품점 유통 체인들로 쫙 깔렸고, 지금 유럽은 그래서 다 이걸 도입을 했대요. 전자 가격표. 계속해서 가격이 변하는 거 실시간으로. 그게 미국에서도 지금 월마트, 타겟, 그 다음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대형 체인들로 이게 지금 다 도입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거거든요.
제가 영상을 준비했는데 잠깐 보여드릴게요. 우리나라에는 아직까지 많이 들어오진 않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 82.90달러이던 게 깜빡깜빡하더니 79.90달러로 바뀌죠? 그리고 좀 있다가 또 이제 가격이 변하겠죠. 이렇게 이 shelf에 적재되어 있는 여러 가지 물품들이 가격이 하루에 한 번 또는 뭐 며칠에 한 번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변하는, 이게 지금 미국에서 유행을 하고 있어요. 쫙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해야 될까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왜 이런 시스템이 필요할까? 그만큼 가격의 변동이 잦다는 거예요. 가격이 탄력적으로 운영돼야만 하는 상황에 있다는 겁니다. 어떤 재화가 수요가 확 몰리면은 이 유통체인들이 손해를 안 보기 위해서 가격을 바로 올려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왜 어떤 특정 재화에 사람들이 몰리냐? 가격이 올라갈 거로 예상되기 때문이겠죠. 또는 공급이 부족해질 거로 예상을 한다거나. 자, 이게 막 다 모든 것들이 다 관세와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저는 기본적으로 그 전에 인플레이션의 진단이 잘못됐기 때문이다. 연준의 진단이 잘못됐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7월 FOMC에서 파월 의장의 그 기자회견 내용을 총 세 가지로 요약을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PCE 인플레이션이 2.5%까지 아직도 높다. 목표치인 2%보다 높다. 근데 이 진단 잘못됐습니다. 파월은 지금도 인플레이션이 조금 높다고 말하고 있지만 이미 전체 생활비가 누적적으로 40% 이상 상승한 상황이에요. 코로나 때 이후로 전체 생활비가 누적으로 40% 이상 이미 올랐다고요. 그러니까 그 결과로 지금 4, 5년이 지났지만 그 결과로 이제서야 유럽을 쫙 돌고 미국에까지 실시간으로 가격이 변하는 가격표가 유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식료품들이 실시간으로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 내렸다 결국 점진적으로 우상향하겠죠. 이 식품가에 대응하기 위해서 손해를 안 보려고 이런 것들까지 도입을 하고 있다니까요. 그리고 사람들은 이제 선별적인 소비를 하죠. 필요한 것만 삽니다. 예를 들어 라면에 갑자기 막 몰린다거나, 아니면 계란에 갑자기 몰린다거나, 갑자기 생수를 사재기 한다거나, 이렇게 꼭 필요한데 가격이 올라갈 것 같은 거를 막 선별적으로 사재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만 가격이 올라가야 되니까 탄력적으로 가격을 조정하기 위해서 이런 유통체인들이 도입을 하는 겁니다. 이거를 무시하고 PCE 인플레이션은 그냥 2.5% 정도, 0.5% 목표치보다 살짝 높은 수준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눈속임이다. 이거 잘못된 인플레이션 진단이다. 이 사람이 2022년에 인플레이션 is 일시적, transitory라고 잘못 진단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잘못 진단하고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사실상. 두 번째, 인플레이션 원인을 외면한다. 관세 영향은 아직 소비자 가격에 본격 반영되지 않았다. 자기가 인플레이션의 구조적 원인을 제공했잖아요. 양적 완화, 저금리 유지, 뭐 재정 지출은 이건 정부가 한 거긴 하지만 코로나 때, 당시 1기, 트럼프 1기 때였죠? 또는 그 뒤에 바이든. 요때 이제 재정 지출 무지막지하게 풀면서 사실상 돈의 양이 너무 많이 늘어나니까 그게 다 인플레이션으로 온 거예요. 그게 자산시장의 급격한 상승, 이걸로도 간 거고. 근데 연준이 여기에 동조했잖아요. 파월 의장 본인이 양적 완화, 저금리 유지했잖아. 계속해서 돈을 무제한으로 양적 완화로 돈을 풀었죠. 그것 때문에 가격이 올라간 건데 지금은 그 탓을 관세로 돌리고 있잖아요. 관세 때문에 가격 올라가는 거야. 관세 때문에 가격 올라갈 거다.
안 올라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의 원인을 외면한다. 자기 실수인데. 자, 금리 동결 결정 모순. 주택가격 문제를 했습니다. 주택가격이 왜 이렇게 안 내려가냐? 이게 계속 인플레이션을 억제하지 못하고 있는 원인 아니냐? 이거는 공급 부족 때문이라고 또 탓을 합니다. 예, 나라에서 주택 공급을 더 풀어야 된다. 그것 때문에 주택가격이 계속해서 높이 유지되는 거다. 그래서 연준이 할 수 있는 일은 2% 인플레이션과 완전 고용 유지하는 것뿐이다. 이렇게 싹 선을 긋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 정도야. 2% 인플레이션 달성하는 거랑 완전 고용 유지하는 거 요거만 나 우린 잘하면 돼. 근데 주택가격 왜 올랐어요? 우리나라 서울 부동산 가격 왜 올라갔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금리를 오랫동안 인위적으로 낮게 유지하고 시중의 유동성을 과도하게 공급했기 때문이잖아요, 연준이. 또는 우리나라 한은이. 우리나라 한은도 당연히 연준이 금리 내리면 같이 내리죠. 그러니까 제로금리를 계속해서 유지했던 연준 때문에 우리나라도 한은도 기준금리 낮추고 대출 규제 풀었던 거 아닙니까? 경기 부양한다고. 그게 다 부동산 시장으로 흘러들어서 지금 서울 집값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그리고 지방 집값도 그 덕에 거품이 막 올라가지고 올랐다가 이제 연준이 급격하게 기준금리 인상하면서 우리나라도 인상하니까 거품 싹 빠지면서 지방 가격, 아파트 가격 다 떨어지고 거기 물린 사람도 속출하고 서울 집값만 간신히 버티고 있잖아요, 지금. 아시겠죠? 이런 게 다 원인이 연준인데, 사실 연준이자 중앙은행인데 싹 다 무시하고 그냥 우리는 2% 인플레이션이랑 완전 고용 유지하고 있잖아, 잘하고 있잖아, 이렇게 지금 자화자찬하고 있는 거예요. 이래서 로렌스 레파드 같은 분들이 Fix the money, fix the money, fix the world를 외치던 이분이 이제 연준을 끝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뭐 급진적으로 들릴 수는 있겠습니다만 저도 사실 어느 정도 동의합니다. 도대체 왜 필요한 거지 연준이? 저들의 결정을 어떻게 믿지? 잘하고 있는 거 맞아? 잘 모르겠어요. 이번에도 실수하고 있지 않으리라는 가능성이 있을까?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2022년에도 뻔뻔하게 데이터 보고 결정한다. 그 뻔뻔한 그 얼굴 아직도 생각해요. 연준은 그때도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라고 데이터를 보고 결정을 했었어요. 데이터는 아직까지 인플레이션이 오지 않았다. 데이터는 오지 않았다. 인플레이션은 계속 3%, 4% 높아졌지만 다른 경제 지표들이 아직 뭐 인플레이션이 그렇게 오래 유지될 것 같지 않아. 그래서 transitory다, 일시적일 거라고 얘기를 하면서 안 올렸어요, 기준금리. 그리고 버티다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2022년 초에 갑자기 big step, giant step을 밟으면서 팍팍팍 올렸잖아요. 그거조차도 거짓말이었죠. 연초에 뭐라 그랬어요? 22년 연초에 급격한 금리 인상은 없을 거라고 자기 입으로 얘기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 달인가 다다음 달에 싹 안면몰수하고 0.25% 인상, 0.5% 인상 이랬던 거예요. 어떻게 될까요? 이 연준이라는 존재를. 그래서 저는 지금 매스미디어에서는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연준 의장을 상당히 괴롭히는 역할, 나쁜 역할로 나오죠. 근데 저는 그것도 사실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연준 의장을 탓하는 우리 투자자들의 자세도 잘못됐어요. 그거는 우리가 투자를 잘못하고 있는 거고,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연준 의장이 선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악이다, 이 구도도 잘못됐습니다. 아니, 이 사람이 진짜로 실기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미국 경제가 이미 상당히 좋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요. 인플레이션을 고사하고 경기 침체로 갈 수 있는 그런 목전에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실업률 치솟고 이제부터 물가 막 떨어지고 뭐 기업 갑자기 실적 안 나오고 막 이렇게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계속 데이터 보고 결정한다 그러고 인플레이션 얘기만 탓만 하면서 기준금리 인하 안 하고 있어요. 4%대 기준금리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해 한 번도 기준금리 안 내렸습니다. 자, 이 결과가 어떻게 될까? 저는 잘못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연준이 계속해서 실기를 한 것 때문에 돈이 지금 아직도 엄청나게 풀려 있어요. 여러분, 2020년 코로나 때 무제한 양적 완화할 때, 그리고 그 전에 2008년 뉴욕발 금융위기 때 또 무제한 양적 완화할 때 그때 풀렸던 돈들 어디 가는 줄 아세요, 여러분? 안 갑니다. 한 번 풀린 돈은 어디로든 가서 거기 있어요. 지금 이 돈들 다 어디가 있어요? 근데 2020년에 무제한 양적 완화하면서 재정지출, 양적 완화, 금리 제로금리, 대출 규제 확 풀고 이러면서 풀린 돈들 다 어디가 있을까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주식시장으로 갔죠. 부동산 주식시장으로 막 흘러들어가고 일부 코인 시장으로 흘러들어가서 막 거품이 형성됐다가 꺾였죠, 한번. 드디어 연준이 기준금리 인상하면서 그게 꺾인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다 현금으로 들어가 있죠, 지금. 그래서 일반인들은 아직까지 관심이 없습니다. 그 위험자산 투자에 관심이 없습니다. 비트코인 투자사들 이런 on-chain 지표 뜯어봐도 개인들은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고 있어요. 근데 그 돈이 어디 가는 건 아닙니다. 다 어딘가에 파킹이 돼 있다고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 투자자들이 이제 적응을 하기 시작했어요. 개인들이. 자, 4%대 기준금리가 지금 2년째 유지되고 있어요. 올해는 아직 기준금리 한 번도 안 내렸어요. 그러면 이 연준의 계산대로라면 인플레이션도 잡혀야 되고 무분별한 투기나 투자도 없어야 돼요. 근데 그런가요? 이 기사 한번 보세요. 뉴 밈주식 오픈도어 한 달 새 500% 폭등했다. 미국 온라인 부동산 거래 플랫폼 오픈도어가 밈 주식으로 급부상하면서 한 달 새 500% 넘게 치솟았대요. 7월 23일 기사입니다. 연준의 계산대로라면 이런 일은 없어야 되죠. 기준금리 아니, 안 내리고 있잖아. 그런 무분별한 자산시장의 폭등, 인플레이션 이런 것들이 다 물가 상승으로도 전이되니까 막아야 돼. 이러면서 기준금리 안 내려주는 건데 이런 일이 발생을 합니다. 왜? 여전히 돈은 많이 풀려있기 때문이에요. 여전히 돈은 많이 풀려있고 사람들은 적응을 하거든요. 4% 기준금리에 적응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드디어. 그러자 이런 밈주식 사태가 다시 발생을 하고 있어요. 또 볼까요? 밈주식 표적된 미 백화점 콜스 주가 2배 폭등 후 급등락하고 있다. 게임스탑 사태가 재현되고 있다. 게임스탑 유명하죠? GME 2021년에 이 월스트리트 베츠라고 하는 레딧 커뮤니티 때문에 난리가 났었죠. 개인 투자자들이 연대를 해가지고 이 공매도 헤지펀드 세력을 무너뜨린 사건입니다. 그게 콜스 주식에서 똑같이 반복되고 있대요. 이 콜스가 거의 무너져가는 이마트 같은 유통체인이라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마트가 무너져가고 있다는 얘기는 아니라 이마트 같이 대형 유통체인인데 무너져가고 있어요. 실적이 계속 안 좋고 영업이익 급감하고 있는 그런 기업인데, 그러니까 이제 헤지펀드들의 공매도 먹잇감이 되죠. 주가 하락에 베팅하는 헤지펀드들이 여기 이제 붙는 겁니다. 그러자 그 헤지펀드들을 털어먹겠다는 개인 투자자들이 연대를 해가지고 똑같이 게임스탑처럼 공매도 반대 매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숏 스퀴즈로 헤지펀드들을 말려 죽이고 자기들은 돈을 벌겠다. 주가 상승으로 지금 이러고 있는 겁니다. 이런 미친 짓이 다시 주식시장에서 반복되고 있어요. 개장 직후 전장 대비 105% 폭등 출발했다가 상승폭 반납하고 등락 거듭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밈 주식 사태가 다시 돌아왔다. 우리나라 볼까요? 우리나라 한국 증시 B2 올해만 5.8조 증가했답니다. 동기간 역대 최대. 코스피 코스닥 신용잔고 21.6조, 3년 1개월 만에 최대치. 아니 이 돈이 다 어디서 나는 거예요? 돈이 아니죠 사실상. 이건 신용이잖아요. 신용. B2 빚을 또 늘리고 있다고요. 우리나라 사람들. 적응을 했다니까요. 이제 우리나라 기준금리 얼마예요? 그래도 좀 내렸죠. 우리나라는 2.5%인가 그렇잖아요. 이제 0%는 아닐지 몰라도 2.5% 적응을 한 거예요 사람들이. 아 그래, 이 정도면 더 내가 오히려 보상 심리가 더 커졌죠. 왜? 지난 2년 동안 고금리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갭 투자에 물려가지고 진짜 숨만 쉬고 살았거든요. 계속 원리금만 내고 월급 받는 거 원리금으로 고지고대로 다 나가고 내가 그동안 투자한 거 실수한 거 만회하느라고 계속 마이너스 상태였거든. 근데 이거에 대한 보상 심리가 더 커진 거예요. 적응했지 나는 어느 정도. 그리고 트럼프가 이제 연준 의장 막 저렇게 윽박 지르면서 기준금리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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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압박하고 있지. 그러니까 약간 희망 회로가 돌아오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B2가 다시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AI 방산 원전, 조방원이죠? 아니군요. 조선 방산 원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근데 AI까지 껴들어서 그 B2 과열이다. 개인 국장 추가 유입 여력 충분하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시장 볼까요? 비트마인 이머전 테크놀로지스, 이더리움을 전략적 매수하는 회사가 나타났습니다. 톰리라고 하는 유명한 월가의 투자자가 여기 이사회 의장으로 딱 들어앉아서 이더리움 가격 연말 되면 2만 불 갈 겁니다. 이런 전망을 내놓으면서 이 주가 부양에 성공했죠. 그래서 한때 3854%까지 올랐던 주가가 많이 떨어져서 여기까지 내려오긴 했으나 여전히 그 발표 있기 전에 이더리움 재무전략 발표 전 대비 한 709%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회사가 나오질 않나? 자, 180 라이프 사이언스, 이런 회사도 처음 들어보죠? 이 회사는 이름을 ETH 질라, 그러니까 고질라에 약간 차용을 한 것 같아요. ETH 질라로 바꾼대요, 회사 이름을. 이런 회사도 있습니다. 이더리움 재무전략 역시 채택한 회사고 주가 311% 올랐어요. 샤프링크 게임, 뭐 원조죠. 이더리움 재무전략의 원조입니다. 여전히 여기 저점 대비해서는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 자, 이렇게 말 같지도 않은 내러티브로 주가가 올라가는 기업들이, 상장사들이 속출하고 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제 야, 비트코인 전략도 결국 똑같은 거 아니냐 생각하시겠지만 둘은 다릅니다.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기업들은 그 저희가 잘못됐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뭐 모르니까 우리가 빼고, 비트코인이라는 자산 자체가 한정된 제한된 수량, 발행량을 가지고 있고 그 반대급부에는 무한히 발행되는 법정화폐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법정화폐를 기업이 들고 있는 거는 그걸 개인이라 해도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돈의 가치가 희석하는 거에 내 자산을 넣어놓고 있는 거니까 아니다. 발행량이 고정되어 있고 이 발행량이 흔들리지 않을 투명한 자산에 내 자산을 파킹해 놓겠어 라고 하는 명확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재무 전략이 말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더리움 재무 전략은 말이 안 돼요. 이더리움은 무한하거든요. 발행량이. 발행량 캡이 없어요. 돈하고 똑같아요. 그냥 지금 법정화폐랑 똑같다고요. 사실상. 법정화폐가 뭐 스테이블 코인이나 아니면 이런 걸 통해서 뭐 인터넷 세상으로, 디지털 세상으로 나가듯이 이더리움도 그 디지털 세상에서 앞으로 돈으로 쓰인대요. 뭐 이유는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더리움 어디다 쓰는 건지 난 잘 모르겠는데 그냥 쓰일 거래. 인터넷 세상에 석유가 될 거래. 이런 내러티브로 올라가는 자산일 뿐이에요. 그냥. 근데 이것도 재무 전략을 한답시고 주가가 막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끝판이죠. 끝판 사실상. 암호화폐 시장에서까지 이런 금융공학을 이용한 내러티브가 주가 상승을 막 불러일으키는 거는 쥐어 짜내는 겁니다. 없는 유동성을 쥐어 짜내서 여기로 막 보내고 있는 것일 뿐이라고 계속 설명드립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알트코인 인덱스 지수 보시죠. 상위 10개 비트코인을 포함한 상위 10개 암호화폐 제외한 나머지 알트코인들의 인덱스 지수 계속해서 떨어졌죠. 2022년부터 쭉쭉쭉쭉 떨어지는데 최근 들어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들의 본격적으로 순환매가 돌아오기 시작했다는 걸 의미를 하는 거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아직도 기준금리는 4%대입니다. 미국에. 근데 사람들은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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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오고 있는 게 주식시장의 밈 주식, 그리고 알트코인 재무 전략을 취하는 상장사들이 나오는 거, 그리고 알트코인 인덱스 상위 10개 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알트코인들의 여기 수많은 잡코인, 밈코인, 그 다음에 뭐 이상한 코인들이 다 섞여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수요가 올라가고 있다는 게 굉장히 함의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직 미약하긴 합니다. 여전히 하락 트렌드 속에 있어가지고 이게 반전됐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런데 최근 들어 상승하고 있는 걸 보면은 확실히 사람들이 적응을 했구나. 왜 국장에서 사람들이 비투를 하는지 이제 알겠다. 이제 위험자산 선호심리가 돌아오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 그 원인은 진짜 계속해서 그 원인의 원인의 원인을 생각해 들어가면 그 원인은 결국 연준이에요. 돈을 무분별하게 풀었잖아, 당신네들이. 그 돈이 지금 다 어딘가에 잠자고 있다가 다시 돌아오고 있는 거라고. 이제 못 견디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 손해본 거에 대한 보상 심리가 막 있고 그 와중에 더 이상 못 견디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딘가에라도 투자를 해야 되니까 지금 하는 거라고요. 이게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인플레이션은 이미 있습니다. 40%가 누적으로 계속해서 쌓여왔고, 그것 때문에 지금 식료품 이런 유통체인들이 다 막 실시간으로 가격이 변하는 그런 가격표를 도입하지 않나. 사람들은 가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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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본어잖아요. 이거 뽑기 돌릴 때 소리가 가차 가차 같다 해서 가차래요. 그래서 잠깐의 그 행복감을 누리기 위한 소비, 이런 것들이 지금 유행을 타고, 예? 넷플릭스 집에서 누워서 보는 사람들이 늘어나니까, 나가서 활동을 하거나 이런 거 돈 드니까 그냥 고정적으로 구독료만 발생하는 넷플릭스 이제 가입자가 늘어나니까 넷플릭스가 막 surprise, earning surprise 되고 막 그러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연준의 돈 풀기의 영향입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다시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돌아오고 있는 중. 자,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은 물론 횡보하고 조금 또 최근에 떨어졌죠. 이런 모습 보이고 있지만 반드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게 뭐 올해 연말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내년 초가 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멀지 않은 시일 안에 사람들의 이런 심리가 지금 응축되고 있는 게 보이잖아요. 제가 보여드렸죠? 그 응축된 심리가 점점 커져서 폭발할 때가 분명히 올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게 한번 폭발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2021년 연말에 봤던, 2017년 연말에 봤던 그런 FOMO, Fear of Missing Out, 개인 투자자들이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이제라도 탑승할래 라고 하는 물결로 저는 이어질 거라고 봐요. 이런 인간의 심리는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인간의 심리는 결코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게 된 원인은 다 연준이라고 하는 곳이, 중앙은행이라고 하는 곳이 무분별하게 돈을 풀고 계속해서 실기하기 때문이라는 말씀 드리고요. 트럼프와 연준 의장 파월의 선악 구조는 그 자체도 저는 말이 안 된다. 선악은 없다. 그냥 계속 실수하는 연준 의장과 그냥 임기 내에 뭐든지 해보려고 하는, 인기를 얻으려고 하는 그런 대통령이 있을 뿐이다. 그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내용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